안녕하십니까. 천안UBF 오요한 목사입니다. 오늘 말씀 통해서 우리가 감사하고 감사하고 또 감사해야 되는 이유를 배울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. 오늘 말씀은 시편 136편 1절에서 4절입니다. 여호와께 감사하라. 그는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하심이로다. 신들 중에 뛰어난 하나님께 감사하라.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심이로다. 주들 중에 뛰어난 주께 감사하라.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심이로다. 홀로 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는 이에게 감사하라. 그 인자하심이 영원하심이로다. 오늘 말씀은 26절로 기록되어 있습니다. 그런데 각 절마다 하나님께 감사하라는 명령이 있습니다. 또 그 감사해야 되는 이유가 하나님의 선하심이 영원하시기 때문이라고 반복해서 말하고 있습니다. 그 시인은 하나님의 그 선하심과 인자하심을 날마다 또 매 시간마다 생각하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감사하고 있습니다. 저는 오늘 말씀 보면서 세 가지 점에서 하나님께 감사해야 되는 이유를 정리해 보았습니다. 첫 번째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지구를 주셨다는 것입니다. 우리가 이 지구에서 땅을 디디고 살 수 있는 것, 또 이곳에 물이 있고 공기가 있고 따뜻한 햇빛이 있고 또 해와 달과 별을 바라볼 수 있고 아름다운 꽃, 또 새들이 노래하는 것을 들으며 우리가 살 수 있다는 것, 또 맑은 시냇물 소리를 들으며 바람 소리를 들으며 살 수 있다는 것, 이 자체가 너무나 행복한 것입니다. 우리는 이것을 당연하게 여기지만 당연한 것이 아닙니다. 혹시 그래비티라는 영화를 보셨나요? 그 영화를 보면은 그 인간이 지구를 떠나서 그 우주에서 방황할 때 거기에는 공기도 없고 물도 없고 땅도 없습니다. 살아서 생존하기가 아주 불가능한 상황입니다. 그들이 우주에서 방황하다가 이 지구를 디뎠을 때 너무 감사해서 땅에 입을 맞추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. 우리가 이 지구를 떠나봐야 이 지구의 소중함을 알듯이 이 지구에가 있다는 것, 이 자체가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감사할 일인 것입니다. 두 번째는 우리를 구원하시고 하나님 나라를 누리게 하신 것, 이것이 감사한 것입니다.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장자의 피를 흘려서 구원하시고 홍해를 가르게 하시고 40년 광야 생활을 하게 하시고 요단강 동편 땅인 그 바산왕 옥과 아모리왕 시혼의 그 땅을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셨습니다. 그것을 생각하면서 감사하고 또 감사하고 있습니다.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와 사망 가운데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하시고 십자가를 통해서 죽음의 홍해를 건너게 하시고 또 광야와 같은 교회 생활을 하게 하시고 그 교회 생활에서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시며 또 이곳에서 성령의 샘물을 주시고 또 말씀의 만나를 허락해 주십니다. 우리를 보호하셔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까지 인도하실 뿐 아니라 지금 이곳에서 우리 마음속에서 하나님 나라를 누리며 행복하게 살게 하셨습니다. 이 하나님의 사랑을 생각할 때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. 세 번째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먹을 양식을 주셨다는 것입니다. 우리가 매일 밥을 먹어야, 물을 마셔야 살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이 먹을 것을 주신 것이 얼마나 감사한 것입니까? 우리나라 이제 6.25 직후에 먹지 못해서 극심한 가난 가운데 배가 고파서 죽어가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습니다. 그런데 이렇게 하나님이 우리를 풍요롭게 먹게 하셨습니다. 지금도 북한만 가도 여기서 몇 킬로만 가도 먹지 못해서 죽어가는 사람들이 있고, 아프리카 이런 곳에도 또 우리 아시아 지방에서도 이렇게 굶주림에 죽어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. 근데 우리를 이렇게 풍요롭게 먹을 것을 주셨습니다. 이 하나님을 생각할 때 감사하고 찬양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. 뿐만 아니라 우리나라 얼마나 말씀이 풍성합니까? 얼마나 찬양이 풍성합니까? 얼마나 많은 교회들이 있습니까? 이러한 것을 통해서 성령을 충분히 공급하시고 말씀을 공급하시고 또 이렇게 좋은 말씀을 우리에게 듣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생각할 때 우리는 감사하고 또 감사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. 결론적으로 우리가 매일 감사하고 감사하지 않을 수 없는 이유는 하나님의 인자하시고 선하신 그 사랑이 우리의 삶 속에 나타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우리가 이 지구에 살 수 있다는 것, 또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받고 하나님 나라를 누릴 수 있다는 것, 매일매일 양식을 먹으며 살 수 있고 말씀을 공급받을 수 있다는 것, 이 모든 것이 너무나 감사한 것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오늘 하루도 감사하고 또 감사하고 또 감사하는 하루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. 감사합니다.